이거 투명색 포카 미니 앨범을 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그 펀칭기로 뚫어서 요거 달려고 요것도 샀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기가 있길래 우리 아기도 샀어요. 다 해서 삼천 원. 이렇게 덕질 내 인생에서 다이소 제일 자주 오는 것 같아. <laughs> 이럴 수도 있구나.
어디 가지? 아,
저작권 걸리는 거 없, 없, 어, 그래, 없으려고 이거 다 내가 그냥 캡처해서 했어.
판매 안 하지 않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런 거 있거든? 근데 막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되니까.
오케이. 아, 겐조 여기서 입었었네.
여기 있네!
<laughs>
어쩐지. 와, 이거 사야 되나?
어디?
팔십 얼마던데.
팔만 얼마도 고민할 판에.
팔십, 팔십만 원 후반대였는데. 어제 다시 찾아보니.
고를 수 없어.
그래서 이걸로 이제 우리는 이 포카집을 꾸미면 되고.
우리는 뚝딱 뚝딱.
지야?
그래, 그러지. 아니면은 어디 들고 다니면서 예절샷은 안 찍어?
어.
안 찍을 거면은 여기 최애를 넣어야지.
이게
근데 나 쌤한테 줄 수 있는 스티커 있어.
뭐 찍고 있구나.
이거, 이거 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근데 난 안 해도 돼.
오케이. 뭐
근데 나는 아직 미공포도 안 뜯어본 게 많아.
근데 나 이거 고민이 이거를 그냥 뜯고 여기에다가 다 스티커를 붙이고 싶거든?
응.
그래서 만약에 이걸 뜯었는데 실패를 하면 안 보여.
팬콘을, 팬콘을 가면요.
네?
그 멤버별로 두 종류를 줘요. 짤죠?
네.
뭐 뒤에 애들 멘트도 적혀 있어.
대박 쩔어.
이게 시, 이게 십오 년 차.
예쁘다. 어, 그리고 직접 하는.
애들 손글씨.
동웅 기광 요서 <laughs> 쌤의 최애.
십오 년 차들이 엠지 따라가기.
<laughs> 이거 무슨, 무슨
와이투케이. <laughs> 노력하는 중. <laughs> 왜 웃어?
<laughs> 너무 웃겨. 나는 무슨, 무슨 포즈인지 모르는 게 더 웃겨, 내가.
시기별로 좀 정리 좀 하고 싶어.
아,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뭔지를 잘 몰라서.
이거 프린트 해왔잖아요.
앨범 진짜 예쁘지? 내 최애야. 두준 버전, 요섭 버전, 기광 버전. 헤헤.
나 이거 나눔 받은 건데.
응?
너무 예뻐라.
카드가 왜 없냐? 흘렀나?
여러분, 저 이거 콘서트 이번에 가서 나눔 받은 건데 너무 예쁘죠? 여기 원빈이.
아! 동훈이, 기, 아, 동훈이, 두준이 여기. 각자 애들 자랑하기 바빠.
<laughs> 성찬이, 원빈이.
아, 미공은 취급 안 해.
음, 우리.
아, 여기 찾았다. 음! 요섭이가 시세가 높은데 내가 요섭이가 잘 나온다. 너무 좋아.
<laughs> 왜 자꾸 내, 내 거를 부악부악 가리냐고.
<laughs> 미안, 미안.
분리. 그 다음에 포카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번에 콘서트 가서 사람들한테 <laughs> 받았다, 공짜로. 럭드. 음, 너무 뿌듯해. 예뻐. 아, 구겨졌어. 괜찮아.
에? <laughs>
신경 안 씀. 아, 좀 신, 마음 아프긴 하네.
아니, 나 오늘 배송 온 거, 쌤.
뭐?
예절 포카. 너무 귀엽지?
오, 근데 예절 포카 요즘엔 투명해?
어, 이거 회사에서 내주는 예절 포카야.
아, 회사에서 그런 것도 내줘?
<laughs>
대박이다.
쌤, 쌤, 이게 진짜 엠지 회사라고.
짜증나.
서로 신경을 박박 긁으면서.
너넨 팬콘에도 이런 거 안 주잖아.
음, 팬콘 처음 해봤어, 심지어.
그니까. 우린 두 종씩 그 날마다 달라, 우린.
근데 이때까지 포카 신경 안 쓰고 있었던 게 레전드.
진짜 신경 안 써. 그냥 앨범에 넣어놔. 그냥 오늘 급하게 앨범에서 다 꺼낸 거. 이런 거 어때? 귀엽지?
이거 뒷면 너무 예쁘다. 다 직접 그리신 걸 거 아니야. 와, 나 이거 풍족해. 두꺼워졌어. 나 이제 진짜 꾸민다.
언젠지 모르겠어. 짜증나. 아, 두준이 이거. 개인 앨범.
쌤, 그러면 그때 그, 나 사실 그 왜인지 잘 모르는데 어쨌든 이름을 뺏겼을 때 기분이 어땠어?
응, 응.
상황과 기분을 말해줘.
근데 아 사실 십육 년도가 마지막 그거였는데 그때가 내가 고이어서 막 관심이 최고치를 찍을 때가 아니라 내 마음의 저점일 때 그랬는데
어, 어. 이유는 뭐야?
그냥 계약 재계약.
재계약 안 해줘, 안 해준다고 찡찡거린 거야? 큐브가? 너네 재계약 안 하면 이름도 못 쓰게 할 거다.
음, 음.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상표권을 원래 데뷔할 때 하면 칠 년간 유효한데 걔네가 십 우리가 십육 년 만료인데 십육 년인가 십오 년에 상표권을 등록을 한 거야.
음, 음. 다시 재등록을 한 거야?
어.
응,
그러니까 이름을 쓰려면 돈을 내고 쓰라는 거지.
응,
근데 얘네는 재계약할 마음이 없으니까.
응. 돈을 내고 쓰, 돈이 어마무시한가 보다.
그치. 저, 저작권이니까.
응,
엄청 어마무시한 거지. 그래서 그냥 회사 나오고 이제 뭐 멤버들을 다 데려가려는 회사들도 있지만 그것보다 개개인으로서 계약하는 게 더 많잖아.
응, 응,
얘 연차 차고 막 이러면.
응, 응, 응,
근데 얘네는 그룹 활동이 우선이어서 다 거절하고
응,
싹 거절하고 지네들끼리 회사를 차린 거지.
응. 사이 좋다.
왜냐면 다른 회사 가면은 사실 얘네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그룹들도 있으니까 자기네들이 컴백하고 싶을 때 컴백 못하고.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게 많지.
어, 사실 큐브 때도 그게 진짜 불만이었거든.
어,
얘네 십일 년 이후로부터 매 일 년에 일 앨범밖에 안 했어.
밖에. <laughs>
일, 일 년 일 앨범.
응.
그냥 되게 적은 거지. 아무튼 그래서 얘네도 그거에 불만이 있어서.
저 이렇게, 이렇게 꾸몄거든요. 이게 앞면인데, 지금 여기 해볼게요. 붙여주면 앞면 완성.
끝.
어떤가요?
잘했다.
제, 제 포카집. 헉, 손에 뭐야 까만색 묻었는데? 여러분, 저의 포카집 꾸미기가 끝이 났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앞면은 거의 그냥 사진 없이 로고 플레이. 요즘 로고 플레이가 또 유행인 거 아시죠? 해줬고, 이제 뒷면에 사진을 좀 넣어줬어요. 라브드. 그 다음에 성찬이 사진, 또 라브드. 그 다음에 로고 플레이. 사실 그냥 좀 대충 이렇게 해봤고요. 음, 여기 사실 코팅이 되면 좋겠는데 물에 지워지는 그런 크-, 프린트는 아니긴 한데 떨어질까봐 좀 겁나요.
와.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 여기 성찬이, 앞쪽은 다 성찬이. 이렇게 해서 포카집 완성했습니다. 이쪽에 뭘 하나 더 붙일까? 로고 플레이 갈길까요? 짜자잔! 꾸몄지롱!
이거 약간 표지 좀 힙하네.
어, 이거 어때? 뒷면.
학원에서 용지 <laughs> 세비지 해가지고.
횡령 없네.
횡령, 횡령, 횡령. 종이랑
이렇게 해서
난 모른다.
잉크 횡령.
봐봐, 봐봐. 잘생겼지?
다, 다 그 성찬?
근데 중요한 건 공구도 없음.
아니,
다 비공임.
아니, 공구시야, 이거 다. 이거 다 공구시고.
회사에서 낸 거 아니잖아.
회사에서 낸 거야.
아까 아니라며.
여기서부, 여기서부터가 비공구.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공구 한 네 장?
여기서부터가 비공구.
<laughs> 아까 공구에서 물어본 건데?
왜 그래?
공부지 근데 네 장밖에 안 나온 거 아니야?
딱 네 장이야.
음.
어, 왜냐면 앨범이 없잖아.
근데 앨범이 하나야.
<laughs> 그니까.
<laughs> 앨범이 하나고, 그리고 뒤에는 나머지 멤버들.
신인이라.
내가 이제 좋아하는.
음, 저 원빈 씨네.
근데 이거 어때? 좀 힙하지?
음.
어, 잘 꾸몄다, 표지.
그치, 그치.
음.
나 디자이너 같니?
음.
짜자잔.
이거 하려고 미대 갔구만?
<laughs>
덕질 조금 더.